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
뭐하니?
그냥 있어. 어딘데?
오빠 지금 밖이야.
어디서?
밖에서.
내가 가?
너 오는 건 참아.
왜?
그 시끄럽고 우리 랑이 좋은 남자한테 시집 보내려고 일부러 결혼한다고 거짓말했어.
나 시집 안 갈 건데?
왜 시집 안 가?
그냥 오빠한테 갈 건데?
우리 랑이 오빠 좋아하지?
아, 좋아하지. 어,
우리 랑이랑 결혼해야 되겠어.
그래? 언제 할까?
뭐 좋아하지도 않는 거. 아, 취소야. 뭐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.
아니야. 좋아해.
거짓말하지 마. 그 목소리에서 느꼈어.
아니야, 아니야. 좋아해.
좋아해?
응, 어,
오빠가 치료하고 일 안 하고 했잖아?
어.
그래서 돈이 없어.
괜찮아.
돈이 오빠 전혀 없어. 집도 없고 절도 없고 돈도 없고 직장도 없고 다 없어.
어, 어, 어.
괜찮아?
괜찮아.
너 있어?
어, 나 다 있어.
다 있어?
어,
그럼 오빠한테 좀 나눠줄래?
그냥 오빠 줄게.
오빠 다 줄 거야?
어,
오빠는 너 돈 때문에 만나는 거 아니다.
어, 알아. 어,
오빠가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괜찮을까?
뭔데?
오빠가 바람기가 조금 있어.
알지?
그래서 내가 너랑 이렇게 같이 살면서도 수시로 바람은 조금씩 필 것 같아.
나랑 사는데 왜 바람 펴? 바람 펴야 돼? 뭐, 얼마큼 필 건데?
얼만큼? 1년에 한 2번 정도?
1년에 두 번?
결혼 기념일은 피해서 필게.
아, 그래?
응.
뭐, 뭐, 집에 안 와?
집에 못 가지, 바람 필 때는.
왜, 왜?
아니, 바람 피면서 집에 가면 그게 바람 피는 거냐? 바람 부는 거지.
낮에 만, 낮에 만나고 집에 오면 되지.
그럼 이렇게 하자. 낮에 만나고 집에 들어갈 테니까 바람을 1년 내에 쭉 피자.
어,
그냥 필 수 있도록 해줘. 그럼 집에 내가 매일 들어갈게.
그건 좀 이상한데?
그건 좀 이상하지.
아까는 1년에 두 번 핀다면서 왜 일주일,
그러니까 6개월 단위로 일주일씩 하겠다고. 뭐 1월부터 6월까지 일주일 집에 안 들어가고 7월부터 12월까지 일주일 집에 안 들어가겠다고.
그, 그러니까 1일씩이 아니고 한 번 필 때마다 일주일씩 안 들어온다고?
한 번 필 때마다.